더일마 쇼핑, 운동과 건강을 위한 필수템 후기입니다. 헤어밴드, 영양제, 참마 등 다양한 제품들을 사용해보고 느낀 솔직한 경험들을 이야기합니다. 건강한 삶을 위한 유용한 정보들을 놓치지 마세요. 5위입니다. 놀라운 가격. 흠스아워 남자 헤어밴드를 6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땀 흡수, 러닝, 스포츠 활동에 최적화된 블랙 헤어밴드 4개 세트를 7,200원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이영애의 건강미식 카무트 효소 골드를 놀라운 77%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온 가족 건강을 위한 프리미엄 곡물 효소. 지금 바로 45,500원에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고려은단 리포좀 비타민C 60정 8% 할인된 22,900원에 건강하게 25,000원에서 할인되어 더욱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활력 넘치는 하루를 위한 선택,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마이팜 뿌리 깊은 안동 참마분말 30개. 자연의 건강함을 담아 부드럽고 든든하게 하루를 시작하세요. 맛과 영양을 한 번에 지금 바로 13,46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40년 장인의 정성으로 키운 안동 프리미엄 참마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알뜰하게 준비된 1kg 한 박스를 62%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건강하고 맛.